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인데 이 말씀이 엄청 유명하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In the beginning was the word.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는데 괴테라는 사람은 요한복음 1장 1절을 태초에 행동이 있었다 이렇게 번역했다고 그럽니다. 그래가지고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힌트를 얻어서 지은 유명한 그 희곡이 파우스트라는 그런 걸작인데요. 요한복음 1장 1절을 통해서 시인들이나 작가들이 많은 암시를 거기서 받은 것 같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이 참 중요하죠. 우리가 사람과 사람이 만날 때 제일 처음에 나누는 서로 자기 생각이나 자기 느낌을 상대방한테 말을 하고 주고받죠. 그만큼 말이 중요하죠. 그러니까 태초에 말이 있었다. 태초에 말씀이 있다는 말은 참 의미 있는 말입니다. In the beginning, 태초에 was the word, 태초에 말씀이 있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괴테는 태초에 행동이 있었다라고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지금까지 사색명상 135번째 시간이었습니다.